바깥이 매우 춥군요. 아. 자, 아까 카톡을 했는데
여보세요?
여보세요?
응.
어, 날씨가 많이 춥네. 오늘 안 나가? 나가서 저 친구들하고 뭐 커피도 한 잔씩 마시고 그러고.
요즘은 나가는 거보다 그냥 집에 있는 게 좋아.
그래도 좀 나가봐. 나가서 좀, 저, 뭐냐, 저, 운동도 나가서 좀 하고.
이따 통화해.
아, 그래.
어.
별로 내키지 않으신가 본데. <laughs>
어. 내가 이렇게 많이 까놨어? 되게 웃긴다. 먹어야지.
와.
아, 골고루.
아, 보내줘야지.
누구한테 보내줘요? 아, 사진 찍어서.
배달시키신 거 아니죠, 음식?
아, 그러니까요.
너무 이뻐요.
아, 나 이렇게 제대로 챙겨 먹는다.
하루 일과라고 하면 전체적으로 거의 다 보고 하시는 게 있나 봐요. 서로 대화하고, 그죠?
네. 지금은 같이 안 살고 떨어져 있는 상태거든요. 각자 지금 집에. 맛있어.
설마 누굽니까?
아니겠죠?
여보세요?
여보세요?
또 전화 왔어요?
뭐 음식을 그렇게 맛있게 했어?
아니, 오래간만에 좀 맛있게 먹고 싶어가지고 했어.
어, 요 앞에 가서 짜장면이나 먹으려고 그러는데?
아, 나는 너무 맛있게 먹는데. <laughs>
부럽다. 다음에 가면 그렇게 해줘. 어, 저기 하고,
알았어. 아, 그리고 심리 상담 받는 센터가 있는데 혜진이가 예약해놨다고 그냥
어? 그건 또 뭐예요?
어,
가보라 그래가지고
아,
어,
가서 체크 좀 해볼라 그래. 내가 해보고 자기도 다음에 해.
어, 다음에 같이 가.
암튼 짜장면 맛있게 먹고 <laughs> 다음에 먹자.
맛있어봐요. 거기서 거기 좀.
같이 먹자.
어.
이야.
아, 배불러.
네, 들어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기 앉으실게요. 상담기관에 처음 오시죠?
잘 몰랐어요, 저는.
아, 그랬군요.
근데 딸이 이런 뭐 스트레스 체크도 하고 심리 상태 좀 알고 싶지 않냐고.
그렇지. 저런 곳이 있는지 뭐 잘 모르죠.
아, 일반 사람들 누구나 스트레스는 갖고 있죠.
네.
그래서 스트레스가 어느 정도인지 좀 파악하고 자기를 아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보통 그림 검사를 많이 해요. 왜냐하면 그림은 내가 의식하지 못했던 무의식적인 부분을 많이 반영하기 마련이거든요.
그림.
그럼 바로 그림이랑 몇 가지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그림, 무슨 그림을 그려야 될까요?
네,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제목은 빗속의 사람이라는 그림인데요.
빗속의 사람.
지금 비가 내리고 있어요. 그리고 빗속에 있는 사람을 그려주시면 돼요. 편안한 방식으로 부담 갖지 마시고 자유롭게 표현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림이야 사실 뭐 어렸을 때나 그리지 뭐 어른 돼서야 뭐 그려 예, 그리지 않잖아요, 잘.
어렸을 때 만화 그리고, 네, <laughs> 맞아요. 만화 그리고 지금 처음 해보는 거예요. 이제. 그릴 일이요.
지금 말씀하시네요.
이게 분명히 사람마다 또 그리는 게 다를 테니까.
그러니까 그걸 통해서
다르겠죠?
그러니까요.
예, 어떤 개인의 심리를.
네. 보면서 제가 질문을 드리면 그냥 떠오르는 대로 말씀해 주시면 돼요. 이 사람은 몇 살인가요?
오.
좀 젊네요.
<laughs>
어우, 잘 그리셨다.
잘 그리시네.
아, 그렇군요. 비의 양은 어느 정도인 것 같아요?
좀 많이 내리네요.
네.
우산이 꼭 필요한 정도.
네. 이 사람한테 지금 필요한 게 있다면 무엇일까요?
필요한 게 가방이 없네요.
네.
핸드백 그려볼까요?
그리고 싶으세요? 네, 그러셔도 돼요.
아니,
우와. 오, 신기한데?
이 비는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계속 올 것 같아요.
지금의 기분은 어떤 것 같아요?
나쁘지 않아요. 이 비를 좋아하나 봐요.
네.
약간 미소가 있죠.
그림이.
그렇네요.
예.
일단 비는 좀 많이 내린다고 했어요. 여기 그림에서 비는 이제 스트레스라고 볼 수 있거든요. 좀 스트레스는 지금 많은 상태로 느껴지고요. 그리고 우산이나 이런 부분은 어떤 대처 자원이 되는 건데 순서도 우산을 먼저 그리셨거든요. 스트레스를 받거나 어떤 위험하다고 생각되거나 걱정이 되면 먼저 방어하려는 부분이 되게 많이 나타나요. 뾰족구디와 이런 걸 신으셨거든요. 이 사람은 어떨 것 같아요, 느낌이? 편한지 불편한지?
편한 정도? 우산이 있으니까 별 걱정 없다.
어떤 부분이 있냐면 선생님은 스트레스가 있어도 뭐 이 정도는 괜찮지 뭐, 남들 다 그런 거 아닐까? 라고 좀 자신의 스트레스나 감정을 조금 좀 이렇게 누르시는 부분이 있어요. 예, 그래서 나는 인식하지 못하지만 이 안에서는 그런 스트레스가 차곡차곡 쌓여있을 부분이 되게 많아요. 우산을 되게 크게 그리셨거든요.
네.
적절하게 스트레스를 대처할 수 있는 부분은 있어요. 그런데 내가 얼마나 힘든지에 대한 감정을 조금 많이 표현하지 않다 보니 이런 부분이 쌓이는 것 같아요. 스트레스는 좀 많이 있으신데 그걸 좀 내가 누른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아, 궁금한 게 왜 아까 가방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셨어요?
필요한 게 다 들었잖아요, 백에는.
아, 그렇군요. 그래서 여기서 조금 탐색할 수 있는 부분은 나는 완벽하게 준비가 돼 있어야 되는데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누구나 뭐 그렇긴 하지만 특히 더 이것도 있어야 되는데 저것도 챙겨야 되는데 그런 불안감이 더 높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불안감.
실수한 거에 대해서 막 계속 생각나고 후회되고 막 이런.
그렇군요. 실수를 안 하려고 하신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긴장도가 엄청 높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굉장히 많이 피로해져요. 딴 사람과 똑같은 활동을 해도. 잠은 참 잘 주무셔요?
수면제로.
수면제 드세요.
잠 안 오는 거에 대한 불안이 있어요. 못 자고 뒤척거리는 게 너무 싫고 새벽에 깼을 때 금방 잠이 안 들거나 잠을 못 잘 때 그 시간이 너무 힘들어요.
네.
오래되셨나요?
그래서 아, 네네. 오래.
그랬군요. 스트레스를 좀 어쨌든 적절하게 표현할 부분이 어떤 건지 한번 고민도 해보시고 혼자의 힘으로 고민이 좀 어려우시다면 또 기회가 된다면 다시 방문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 얘기나 성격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어서 <laughs> 좋네요.
네.
왜냐하면 평소에 나는 이렇고 저런데 뭐 어떠냐 나는 물어볼 수는 없잖아요.
<laughs> 오늘 혹시 가셔서 남편이나 딸이나 아니면 가까운 사람한테 나 어떤 사람 같아 한번 질문도 해보시면 좀 재밌을 것 같아요.
<laughs> 좋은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히 가세요.
네.
굉장히 좋은 시간이었을 것 같아요.
네.
음.
걱정이 좀 됐는데 상담이라 그러니까
네.
예.
이제 저를 좀 더 아는 시간이 됐었어요.
네, 예, 예, 예.
예.
제가 그 다른 사람이 생각하는 저와 내가 생각하는 나, 그게 어떻게 다를까가 좀 궁금했거든요.
음. 네, 네. 맞아요. 예. 예, 예, 예.
네.
근데 상담하시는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 많이 동감이 가고 공감이 갔거든요.
네.
잘 갔다고 생각해요.
그러시군요. 예.
결국 따님이 너무나 좋은 자리를 또 마련해 줘가지고.
딸, 고마워.
<laughs> 예.
엄마
빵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빵도 또 자주 드시는 모습이 좀 나오기도 했었거든요.
빵 좋아해요. 근데
아, 그래요?
예.
예.
밥도 좋아하고 국수도 좋아하고 그런데 옛날에는 빵을 거의 안 먹었어요.
아, 어, 네.
좀 젊은 시절 때는요? 뭐 모델 활동하시고 이럴 때는?
네, 네네.
어,
안 땡겼거든요. 나이가 들면서 바뀌어요.
아, 그 빵이란 존재가 참 그런 것 같아요. 없으면 허전하고 있으면 또 먹지 말아야 되는데 다 먹고 앉아있고 막 빵 부스러기는 결국 여기 다 떨어져 있고 막.
아, 그러니까 약간 또 자책하게 되고 또 많이 먹은 다음에는.
예. 아, 탄수화물 끊는다는 건 정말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예.
사실 탄수화물은 절대 못 끊습니다.
예. 어, 예.
이런 말이 있어요. 근데 이 말 생각해보면 정말 무서운 거예요.
예.
왜냐?
어.
대한민국은 지금 탄수화물 중독 상태입니다.
지금.
아, 참.
중독이요?
네.
어.
와, 알코올 중독, 마약 중독도 아니고 탄수화물 중독이 있는 거예요?
아.
오.
사실 우리가 밥, 면, 빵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거를 과다하게 섭취하고 있는 걸 본인이 아는데도 줄이지 못하는 이런 상태. 이게 바로 탄수화물 중독이거든요.
네.
특히 우리나라는 밥심, 밥을 주식으로 하잖아요.
맞아요.
예.
그만큼 탄수화물 섭취량이 총 열량 대비 아주 어마어마합니다.
네.
2020년에 발표한 대한민국 사람 영양소 섭취 기준에 의하면은 우리나라 평균 탄수화물 섭취량이 307.8g인데요. 미국 국립의학연구소에서 제시한 일일 권장 섭취량이 100g인 걸 보면은 대한민국은 3배가 넘는 것입니다.
어이구, 그러네요.
와, 그렇게나.
이야, 많이 먹네. 그렇다면은 탄수화물을 좀 과도하게 섭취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은 어떤 게 있습니까?
네. 과도한 탄수화물이 들어오면 이제 혈당이 올라가니까 이 혈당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이제 인슐린이 분비가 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인슐린이 분비가 돼서 우리 세포 속으로 포도당을 이제 집어 넣어주게 되면 거기서 이제 우리가 활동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를 이제 만들고 또 저장도 해야 돼요. 그래서 뭐 간에 한 400g, 근육에 한 600g 저장을 하는데, 근데 문제는 이거보다 더 들어왔다. 그러면 탄수화물을 우리가 버리지는 못해요. 그러면 얘를 더 저장을 해서 나중에 나중에 쓰려고 지방으로 바꿔요. 네, 그래서 과도한 탄수화물이 이게 많이 들어올 때는 체지방으로 쌓이기 때문에 이제 복부 비만 또 내장 지방이라고 하죠.
아. 아하. 우리가 싫어하는.
왜냐하면 제일 쉽게 차곡차곡 쌓아놓을 때가 내장이에요.
아유, 그게 문제네.
네, 그래서 내장 지방부터 늘어나게 되는 거죠.
아. 네. 네.
어떻게 보면 다이어트에 대해 굉장히 신경 많이 쓰고 계시잖아요.
네.
그런데 일상생활에서 쭉 보니까 안타깝게도 다이어트에 방해가 될 수 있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어?
있어요?
뭘
네.
<laughs> 뭘 보셨죠?
찾으셨습니까?
그렇게 신경을 많이 쓰시는데 유혜영 씨께서 다이어트에 신경 쓰고 계시지만 방해가 될 수도 있는 습관은 바로
뭐죠? 예. 네.
예.
바로?
바로
바로?
바로.
어두운 곳에서 식사를 하시는 습관입니다.
어? 아니, 뭐 밥 먹는데 뭐 어둡고 밝은 게 뭐
아니, 뭔가 분위기 좋은 데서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 뭐 어디 뭐 그냥 단둘이 와인 이렇게 촛불 하나 켜고 먹는 거는 뭐 안 되고 뭐 이러면
<laughs>
환희 씨 지금 환희 씨 와이프랑 밝은 데서 밥 먹었으면 결혼했을까요?
아니요?
그러니까요. 사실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걸 얘기했다. <laughs> 예, 예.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어두운 공간으로 가잖아요. 그러면 통제력이 떨어집니다. 통제력이 떨어져요.
어.
사실 이것이 식욕에도 해당이 되거든요.
아, 영향을 미친다.
오,
흥미있는 연구가 있어요.
예.
미국의 대학교 연구팀에서 진행된 건데요.
예.
사람이 어두운 공간에서 있다 보면은
음.
예.
본인도 모르게 음식물을 더 먹게 된다는 연구가 있어요.
먹어요? 우와, 진짜요?
음.
그래요?
게다가 유혜영 씨 같은 경우는 아침이 됐는데도 커튼을 계속 치고 계시잖아요.
커튼 안 쳤어요. 예.
사실 이 태양이 주는 신체 생리적 활성 기능이 있는데 이걸 놓칠 수도 있습니다.
음.
실제로 이 태양의 햇살을 받는 사람과 햇살을 전혀 받지 않는 사람, 여기에 우리의 체질량 지수 BMI 지수도 차이가 있었다고 그래요.
어.
매일 좀 흐린 날씨에도 20, 30분 동안을 햇빛을 충분히 쏘인 쪽, 이런 쪽은 실질적으로 BMI, 체질량 지수를 낮추는데 도움을 줄 수 있었다고 합니다. 따라서 아침에 일어나시면 커튼부터 열고 밝은 곳에서 본인이 통제할 수 있는 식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어쨌든 훨씬 도움이 되겠네요.
아, 예.
앞으로 그 습관을 고치면?
그러니까요.